구직에서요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고 생각해요. 서브랑 서브 리턴 이 두 가지가 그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이제, 이제 많이 이제 실수하시는 것들을 먼저 지적을 먼저 해드리면 이제 셔틀콕 잡는 방법이에요. 잡는 방법. 그러니까 다 가지각색이세요. 네. 근데 이거를, 어, 정확하게 서비스를 넣으시려면 콕 자체를, 콕 자체를 잡으실 때 콕이 라켓 면을 바라보게 잡아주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자, 보시면은 다 뭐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맞히시는 분들도 많으시죠? 이렇게 맞히시는 분들도 많으시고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옆에 깃털 깃털 맞추시면은 파울인 거, 폴트인 건 알고 계세요? 네. 그래서 항상 콕은 내 배꼽을 바라보게 잡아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이게 폴트라서 이렇게 잡으시는 게 아니라 이 라켓 면에서 락, 정확하게 타구하기 위해, 위해서는 항상 콕을 내 배꼽을 바라보게 하셔야 돼요. 네. 그래야지 제가 가장 중요한 건, 서비스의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일정한 감각을 계속 유지하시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콕을 항상 배꼽을 바라보게. 그러니까 라켓면에 정확하게 맞게. 네. 그리고 어, 두 번째는 이제 라켓의 스윙 방향이에요. 많이들 서비스를 어떻게 넣으시냐면 잡으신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앞으로 가세요. 그냥 앞으로 가면 그냥 살짝 뜰 수밖에 없어요. 콕 자체가. 그래서 서브를 어떻게 넣으셔야 되냐면 스윙을 보시면 사실 이용대 선수 동영상이나 네, 유연성 선수 동영상이나 외국 선수들 동영상을 보시면 라켓이 밑에서 시작해서 이 손목까지 올라가는 모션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이렇게 돌려. 저도 사실 그 영상을 보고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서브를 넣을 때 이 상태에서 밑에서 잡고 있다가 이렇게 올리면서 넣어주셔야지 콕이 아무래도 네트를 타고 떨어지게 되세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서브를 넣으실 때 그냥 잡은 상태에서 그냥 앞으로 넣으시는 게 아니라 콕을 잡으, 잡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 넣어주셔야 콕이 아무래도 포물선을 그리면서 떨어지시거든요. 제가 생각했을 때 잘 안, 이 서비스를 잘 넣는 방법은 이 포인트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밑에서 잡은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넣으시는 거예요. 그렇죠? 밑에서 잡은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시면서, 그래야지 아무래도 라켓이 위로 향해서 되기 때문에, 그냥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게 어, 뭐 동호인 대회 나가면 서브를 높은 데서 넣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걸 어느 정도 활용해서 이렇게 넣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규정에 어긋나지 않게, 규정은 내 이 손목보다 이 헤드가 안 올라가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해주시면 아무래도 포물선을 그리시기가 좋으세요. 네, 그리고 서브 뜨시는 분들 많으시죠?
네.
네, 네, 서브 뜨는, 그 뜨지 않는 요령에 대해서 서브 여, 연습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
자, 저는 서브가 뜨면 일단은 이 콕을요 일정하게 잡아주셔야 돼요. 이 콕이요 자꾸 위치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아니면 이렇게 콕이 세워졌다 하시면 안 되고요. 일단 이 왼손이 계속 고정이 돼 있으셔야 돼요. 네, 고정이 돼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 라켓만 계속 변화를 주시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서브를 넣는데 콕이 떴어요. 떴죠. 그러면 이 라켓면을요 조금 더 눕혀주시는 거예요. 일부러 이 각도를 내가 이렇게 해서 떴으면 조금만 눕혀주시는 거예요. 눕혀주시면 그대로 안 뜨게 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이 라켓면이 중요해요. 이 라켓면이. 그러니까 연습을 하실 때 이 왼팔이 자꾸 움직이시잖아요. 그러면 서브는요 내 감각을 익히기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. 이 왼손이 자꾸 움직이면. 그러니까 이 왼손은 항상 고정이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오른팔로 컨트롤을 계속 하시면 돼요. 네. 그냥 서브 뜨시는 분들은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고, 난 이제 서브가 안 뜨고 어느 정도 안정이 돼 있잖아요. 안정이 돼 있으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이렇게 올리면서 넣는 걸로 연습하시면 아무래도, 근데 너무 심하게 하시는 분들 계세요. 이거를 이게 손목보다 이렇게 올라가게 되잖아요. 그러면 아무래도 서브를 이렇게 누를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되시면 안 돼요. 이렇게 되시면 아무래도 상대방이 받기도 어렵고요. 그 다음에 일단은 폴트이기 때문에 이 방법을 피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 회전 정도는 손목, 이 손목을 헤드가 넘어가지 않는 정도에서 사용하시면 돼요. 네, 서브는 이 정도 하시면은 이렇게 하셔서 연습하시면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서브는 노력만 하시면은요, 어, A조들보다 다 잘 넣으실 수 있으세요. 네, A조 분들 중에서도 게임 많이 하고 운동은 많이 하는데 서브 연습 많이 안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근데 이 서브 연습만큼은 시간을 투자하시면 A조보다 더 잘하실 수 있으세요. 네, 또 다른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 잘 안